네, 오늘은 저 <clears throat> 업비트 그 비트렉스 그 지갑, 지금 비트렉스가 지금 상장 폐지가 돼가지고 이거를 이제 지갑을 다른 곳에 만들어서 이제 보내야 되는데 이게 사실 쉽지 않은 일입니다. 이게 저 같은 경우에도 오늘 하루 종일 이거에 대해서 고민하다가 뭐 네이버 뭐 유튜브 다 찾아봤는데 이거를 정확하게 인지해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. 하지만 단서를 잡아가지고 그 비트렉스를 통해서 실제로 그 옮기는 게 옮기게 되었습니다. 옮기는 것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그 얘기를 제가 해드리고요. 저는 이 초기 유튜버라 이렇게 다른 분들처럼 화면상에서 막 그 본 화면을 보면서 그거를 뭐 이렇게 그 디테일하게 이렇게 만들지는 못하지만은 어쨌든 이런 식으로라도 많은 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 싶어서, 왜냐면은 이게 블록틱스뿐만 아니라 만약에 다른 암호화폐들이 이런 일이 벌어졌을 때 우리가 이 옮기는 일을 능숙하게 해내지 못하면은 어쨌든 그 옮기고 싶어하는 분들은 그냥 이게 상장 폐지돼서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러한 절차들을 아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서 그거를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 지금 이 동영상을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일단은 오늘 그 블록틱스 지갑을 만들어서 이 비트렉스로 옮겼긴 했지만은 이거를 여기에서 매도, 만약에 향후에 매도해서 이제 제 실제 통장으로 이제 그 입금 출금까지 하는 것까지는 아직은 이루어지진 않아, 그것까지는 아직 하지는 못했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옮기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. 그래서 보시면은 이 화면은 오늘 업비트에서 출금 완료됐다고 이렇게 나온 거를 공지가 돼서 저희 다음 메일로 온 거고요. 이거는 이제 업비트 실제 그 포털 화면에서 거래 내역에 보시면은 틱스 출금, 거래 단가, 이거 틱스는 업비트에서 먹는 수수료입니다. 이게. 근데 궁금한 게 업비트는 과연 이 수수료를 가지고 이 상장 폐지된 이 코인을 가지고 무엇을 할지가 또 너무 궁금하고요. 어쨌든 요 수수료를 뺀 나머지 정상 금액이 바로 요게인데, 요게 요 지금 비트렉스로 이렇게 넘어왔습니다. 이 금액만큼만요. 그게 성공이 된 거고요. 저도 이게 과연 될지 안 될지 처음 저도 겪는 일이고, 저도 컴퓨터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 같은 분들이 더 많다고 생각이 들어서 꼭 이 내용을 많은 분들에게 전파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.
일단은 그냥 제가 큰 틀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냥 얘기를 쭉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처음에는 비트렉스 가입을 하시고요. 이제 제가 제 절차를 말씀드리면 신분증 앞 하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이제 처음에 좀 당황했는데 신분증 앞뒤 파일이 필요하고요. 사진이 준비를 해야 됩니다. 이 절차는 보니까 우리가 뭐 카카오톡 뱅크라던가 K뱅크처럼 똑같습니다. 이제 신분증도 준비해서 찍어서 보내주는 거고 자기 사진도 준비를 해서 보내줘서 인증하는 절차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본인 아이디를 메일 주소로 만들고 당연히 이제 비밀번호를 만들고요. 그렇게 해서 가입 절차를 하는데 이런 걸 어떤 이렇게 입력을 하고 나서요. 그 본인 그 메일 주소로 만든 아이디로 만들지 않습니까? 그 본인 메일로 가서 그 비트렉스가 보내준 메일을 확인하라고 합니다. 그걸 읽지를 않으면은 다음 단계 아마 넘어가는 게 좀 어려우실 겁니다. 그래서 뭘 하고 나서 메일로 들어가서 이렇게 확인하고, 이게 다 확인하는 절차 중에 하나입니다. 보니까요. 그리고 쭉 이렇게 한 다음에 화면에 이제 저는 다 된 걸로 생각했는데 자꾸 보니까 이 가입 이후에 아이덴티티가 확인 안 됐다고 합니다. 여기서 굉장히 당황합니다. 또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이 내용조차도 어디에서 알려주는 곳이 없는데 어쨌든 화면상을 잘 보시면은요, 그 비트렉스 서포트 화면으로 또 이렇게 넘어가게 돼 있는데 거기서 실시간 채팅으로 해결하면 됩니다. 이 비트렉스가 굉장히 놀라운 거는 제가 이 채팅을 할 때 한국어로 해도 됩니다. 한국어로 해도 다 받아주고, 물론 영어로 해도 되고요. 근데 한국어로 해도 된다는 게 굉장히 놀랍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뭔가 완료가 됐다고 했을 때도 역시 모든 단계에서 그 메일로 들어가서 확인을 꼭 하십시오. 그게 중요하고요. 이런 것들이 완료가 되면은 이제 비트렉스 월렛 화면에서 실제로 이제 그 지갑 월렛이라는 지갑 생성 그 맨 위쪽에 보면은 이제 그 아이콘이 있습니다. 그걸 통해서 지갑 생성을 하고요. 그러면 그 업비트 출금 화면으로 가서 출금 신청을 합니다. 그래서 월렛 화면 지갑에서 출금 주소를 복사해서 붙이기를 하면 완료가 돼서 업비트에서 출금 신청을 하면 됩니다. 어, 기타 다른 것은요. 그 PC를 다른 곳에서 접속하면은 만약에 내가 A라는 PC에서 했다가 뭐 다, 집에 가서 했다 접속하면은 또 안 된다고 나오지만 그 본인 메일 계정으로 들어가서 그 링크를 누른 다음에 다시 로그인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이 모든 단계에서 본인 메일을 확인하는 절차가 이 비트렉스는 항상 이게 따라다니는 겁니다. 음, 어쨌든 이렇게까지 해보셔도 된다는 걸 꼭 아셨으면 좋겠고, 지금 4월 7일까지 이 작업을 하지 않으면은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그 돈들이 다 없어지기 때문에 꼭 여러분들께서 이 절차를 통해서 해결하시면 좋겠고요. 그리고 비트렉스는 정말 좋은 그 이렇게 저도 놀랬는데 이렇게 한국어로 채팅을 해도 다 되고, 그리고 지금은 그 크롬에서 이 번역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아마 조금만 신경 써서 해보시면은 여러분들도 모두 가능할 겁니다. 꼭 다들 소중한 자기 재산을 잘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